예, 반갑습니다. 297번 문제. 이렇게 땡땡땡이 있으면 대입해서 규칙성을 찾아보라고 했었지? 그래 안 그래? 집중력을 요하고 끈기를 요구합니다. 꼼꼼하게 연산하시고요. 그래서 이 규칙성대로, 이 정의대로 규칙성을 찾아보겠습니다. 보겠습니다. Z1이 2 플러스 i래. Z1이 2 플러스 i. 오케이. 그 다음에 1 Z1 곱하기 Z2는 1과 같대. Z2를 구하러 갈까요? Z2는 양변에 1 Z1으로 나눠야겠지? 그래 안 그래? Z1분의 1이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i죠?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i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분의 1. 그러면 분모의 실수와, 그렇죠? 플러스 i, 여기도 마이너스 2 플러스 i를 곱해야 되겠지. 됐습니까? 그럼 이거는 2분의 뭐 자기 자신 나오겠죠? 마이너스 1 플러스 i가 나오네. Z2가 이 값이 나와요. 됐습니까? 자, Z3. Z3는 양변 1 마이너스 Z2를 나누는 거네 우리 친구. 뭐 Z4도 1 마이너스 Z3분의 1이겠지. 그래 안 그래? 뭐 Z5도 1 마이너스 Z4분의 1이겠지. 그래 안 그래? 2, 1, 3, 2, 4, 3, 5, 4. 됐습니까? 계속 계산해 봅시다. 1 마이너스 Z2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i분의 1이지. 그렇지? 그러면 2분의 통은 2분의 2죠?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3이고, 오케이. 그럼 3 마이너스 i분의 1이니까 이것은 3 마이너스 i분의 2가 되지. 그래 안 그래? 됐나 우리 친구? 그러면 유리화시키면 여기는 3, 3, 9, 10이죠? 10분의, 오케이, 2, 3은 6, 6 플러스 2i. 바로 할게요 우리 친구. 됐나? 실수화 시키는 거. 여기에 3 플러스 i, 여기도 3 플러스 i. 그럼 3, 3, 9, i 제곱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, 10이 되겠지? 됐나? 바로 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이거 약분되면 얼마니? 약분은 보이나? 약분되면 5분의 3 플러스 i가 되네. 5분의 3 플러스 i. 됐죠? 뭐 숫자가 좀 크니까 불안하다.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Z3가 5분의 3 플러스 i지. 계속 집중력 있게 집중력 있게 해야 됩니다. 그러면 5분의 5죠. 5 빼기 3은 2. 자, 2 마이너스 i. 이렇게 되죠, 친구. 그러면 2 마이너스 i분의 5. 실수화 시키면 2 플러스 i 곱해야 되겠지? 여기도 2 플러스 i. 그래, 안 그래, 친구? 그러면 5분의 5 약분되네. 2 플러스 i가 나오네. 이게 5가 나오잖아요. 그럼 약분되니까 2 플러스 i가 나오. 끝났다. 2 플러스 i, 2 플러스 i. 아, Z1에서 Z3 몇 칸 차이 납니까? Z1 하나, 둘, 세 칸 차이 나죠, 친구. 세 칸마다 돌아가네. 몇 칸마다? 세 칸마다. 그럼 Z50을 구하라고 했지, 그렇지? 세 칸마다 돌아가자, 세 칸. 그럼 3 곱하기 세 칸마다 3으로 나누면 얼마입니까, 우리 친구? 그렇죠? 16이지. 3, 6, 48. 그럼 두 개가 남네. 몇 개 남는다고? 두 개. 두 개가 남는다. 몇 개가 남는다고? 두 개. 그래서 Z2로 끝나겠지. 그래, 안 그래, 친구? 죄송합니다. 두 개 남으니까 하나, 둘. 여기서 끝나죠, 우리 친구? 그래, 안 그래? 됐습니까? 이 Z1이 Z4랑 같으니까 Z4는 Z7가 같잖아. 세 칸씩 가잖아. 세 칸씩. 세 칸씩 16번 돈 다음에 두 개 남은 거잖아. 두 개. 그래, 안 그래, 친구? 두 개 남으니까 Z49, Z50. 됐나요? 네, 답은 5분의 3 플러스 i가 되겠지. 두 개 안 남나? 나누어 떨어지고. 오케이, 여기서 끝나고. 아, 죄송합니다. 한 개, 두 개. 이거지? 이거지? 미쳤어. 봐봐. 여기서 끝나고 16번. 한 개, 두 개 남으니까 2분의, 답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i가 되겠네. 답은 2번이 되겠네, 우리 친구. I 빼기 1이니까. 그렇죠? 답은 2번. 됐나요, 우리 친구? 규칙성 찾아봐야 돼.